네, 감독님. 키스신이요? 갑자기요?
중요한 씬이고 여기서 감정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좀.
8 액션! 컷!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
허탈함 날려줄 안주의 새로운 바람이 분다.
28 스탠바이! 액션!
꺾을게요. 조금만, 조금만. 컷! 오케이! 어우, 너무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
자괴감 날려줄 안주의 새로운 바람이 분다.
내게는 소중했던 잠 못 이루던
안주야, 혼술 선풍기. 그렇지.
네! 기다리시던 키스타임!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
네! 여러분, 배우 이규형!
서러움 날려줄 안주의 새로운 바람이 분다.
소중했던 잠 못 이루던
안주야, 왔어?
안주야, 혼술 선풍기.
수신자의 요구로 수신이 제한되었습니다.
The number you have dialed cannot be reached on the user's request.
쓰라림 날려줄 안주의 새로운 바람이 분다. 안주야, 혼술 선풍기.
어, 그래서 자니? 어, 몇 시야?
오늘의 하이라이트! 배우 이규형 씨가 등장했네요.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
쪽팔림 날려줄 안주의 새로운 바람이 분다. 안주야, 혼술 선풍기. 맛있는 안주를 넘어 안주를 즐기는 방법까지 새롭게. 안주의 새로운 바람, 안주야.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